하는 보직 해임, 징계 회부, 인사조치 등 가능한 합법적인 모든 수단을.
검사들 반발은 명백한 국기문란이라며 검찰도 다른 공무원처럼 파면까지 가능하도록 법을 바꿔 기강을 잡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검찰개혁을 막기 위해 마지막까지 발악하는 정치 검사들을 이번에는 반드시 단죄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해 히틀러, 조폭 등 수위 높은 발언을 쏟아내며 위법한 항소 포기야말로 국기문란이라고 맞받았습니다. 3년만 감옥에 있다가 나오면 된다고 들었다는 대장동 피고인의 녹취를 거론하며 재판 외압에서 사면 거래로 전선을 넓혔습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사면권마저도 자기의 재판을 없애기 위해서 공범들의 입을 틀어막는 거래 수단으로.
이번 항소 포기를 이 대통령의 재판을 모두 없애기 위한 빌드업이자 권력형 사법 개입으로 규정하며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가능한 공소 취소를 아예 불가하게 만들겠다고 입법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